안녕하십니까, 김호두입니다. 자, 사실 지금 일어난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굉장히 피곤합니다. 목소리도 다운돼 있고, 하지만 오늘 바쁘기 때문에 후다닥 만들고 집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들 빵은 이제 저를 잊게 해준 소금빵인데, 제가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소금빵은 약간 좀 부들부들한 이렇게 소프트한 느낌이라면, 이번에는 약간 좀 크랙이 있고 약간 조금 식감이 있는 그런 소금빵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량은 다 해놨고요. 자, 이스트를 물에다 풀고, 오늘도 반죽을 손으로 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나머지 반죽들, 나머지 재료들, 설탕, 소금, 분유, 그 다음에 버터도 소량이기 때문에 잘 섞이라고 바로 넣을게요. 그 다음에 물, 이스트. 자, 오늘도 화이팅! 여러분, 반죽은 이 정도까지만 쳤습니다. 이렇게 좀 표면이 매끈매끈해지고 어느 정도 탄력이 생겼을 때 일단 치고 발효를 삼십 분 주고 펀치를 한번 준 다음에 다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십 분 이제 휴지를 준 반죽이고요. 이거를 펀치를 한번 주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다시 한 사십 분, 오십 분 정도 발효를 시키겠습니다. 네, 한 시간 발효한 반죽을 바로 분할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팔십 그램으로 분할을 해줄게요. 이렇게 분할한 반죽을, 반죽을 바로 둥글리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십 분 동안 휴지를 잠깐 주도록 하겠습니다. 올챙이 모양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말아서 한쪽은 두껍고 한쪽은 얇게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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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다시 한 십 분간 휴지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밀어 말아 올리면서 가염버터 넣고 위에 말아주고 이러면 끝입니다. 하나, 끝에 살짝 밀어주고 그대로 위로 올리고 이렇게 소금빵 성형 완료! 자, 한 사십 분 내지 오십 분 정도 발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위에 펄설트를 올려주면 되는데 저는 집에 분무기가 없어서 붓으로 그냥 바르겠습니다. 대충 적셔주게, 적셔줄게요. 소금을 일자로 뿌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예열이 되면 오븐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소금빵이 나왔습니다. 제가 약간 한눈을 판 사이에 철판을 돌려주지 못해서 이렇게 조금 색깔이 많이 나온 것도 있고 적당히 딱 나온 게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위에 크랙이 생겼죠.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질기지도 않은, 밑에는 잘 튀겨졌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방금 먹어봤는데 깜짝 놀랐어. 집에서 똑같이 만들어 보시고 정말 맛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